이성계는 각성해야 하는 걸까? 꼭 키워야 하는 걸까? 우리들의 진또배기 국뽕사령관, 전설사령관 중 레알 일 위. 국뽕 거르고 정말 좋은 사령관. 이 사령관을 공카, 위키 등 여러 사람들의 의견과 제 의견을 섞어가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병아리 여러분들, 닭입니다. 이번 주제는 진또배기 국뽕사령관 이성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라오킹 인생을 살면 딱 한 번 이성계 돌림판이 나옵니다. 즉 서버 이전을 아무리 해도 이성계 돌림판은 라오킹 인생 중 한 번만 돌릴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한 번이 돌림판 한 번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요지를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살라딘 같은 경우는 앞서버로 이전하면 돌림판을 더 돌릴 수 있죠. 하지만 이성계는 아무리 앞서버로 가도 일 차 케이브이케이 이후 서버로 가기 때문에 절대 마주칠 수 없습니다. 그 말을 하고 싶었어요. 여튼 이성계, 일단 라오킹의 대표적인 우리나라 사령관입니다. 그런데 성능마저 정말 좋아요. 우리나라는 활을 굉장히 잘 쏘는 나라죠. 그거에 맞춰 빗성계님도 궁병사령관입니다. 제가 공카나 위키 등을 살펴본 결과 빗성계님은 선호도 일 위답게 거의 모든 유저가 좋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그럼 왜 유저들이 빗성계님을 좋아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각성 스킬 때문입니다. 각성 스킬의 여부에 따라 정말 드라마틱하게 변화하는 사령관 중 한 명입니다. 이렇게 각성 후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사령관이 얼마 없어요. 예를 들어 저번에 다룬 미나모토노만 해도 각성 한 거랑 안 한 거의 차이가 꼴랑 첫 번째 스킬 추가 데미지 발동 확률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요. 그런데 이성계님은 다릅니다. 부채꼴 범위에서 원형 범위로 바뀌는데 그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필드쟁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필드쟁에선 범위 딜러가 사랑받는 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현재 너무나 사랑받는 사령관이 이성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한번 직접 만나볼게요. 이성계는 컨텐츠, 필드쟁 등등 팔방미인이라고 평가하고 있죠. 그리고 이성계는 오일일일 이런 식으로 쓰는 사령관이 아니라 일단 키우려고 마음을 먹으면 반드시 각성까지 가야 하는 사령관입니다. 여러 내용을 찾아봤는데 역시 일 위 사령관답게 긍정적인 이야기가 대다수였습니다. 역시 빗성계님 선호도는 최고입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했듯이 모든 건 각자의 취향이에요. 각자의 취향과 맞지 않는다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가 엄청 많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직접 경험해본 바로는 전쟁 시 이성계가 없을 때 그리고 이성계가 있을 때 킬수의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비교를 하고 싶은데 비교가 안 될 만큼 체감이 많이 나요. 뭐 두 배 이 정도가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것만 해도 전쟁 기준에서 아주 합격점이에요. 그리고 야마린 드리블은 현재 거의 이성계로만 가능합니다.
제가 애설로 좀 해봤는데 못해먹겠어요. 그리고 애설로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저는 이제 그러면 성격 나빠질 것 같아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야만인 드리블은 역시 이성계만 가능하지 않나 싶고요. 또한 이번 오시 리그에서도 미드 싸움 할 때 가장 많이 보이는 스킬이 이성계의 스킬이었습니다. 자, 이제 공카의 의견과 제 생각을 정리해보겠습니다. 공카, 위키 등 대부분 의견은 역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또한 제 경험상 이성계를 키웠을 때와 안 키웠을 때의 라오킹의 전쟁의 질이 매우 달랐습니다. 또한 이성계로 드리블 하다 보니까 다른 것으로 드리블을 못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성계는 키워도 되는 사령관이다. 키워도 되는 사령관을 넘어서 강력 추천하는 사령관이다. 강력 추천하는 사령관을 넘어서 필수 사령관이다. 이렇게 결론 짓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느끼는 점, 항상 말하고자 하는 점, 자기가 키워서 일 티어라고 느끼시면 그게 일 티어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대다수 의견이 이렇다는 점, 또한 제가 직접 사용하고 느낀 점이 이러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